진짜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은 같이 갈 친구들 소개하고 마빡부터.
자, 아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
와, 근데 야야야 근데 너, 야 근데 너 얼굴 진짜 모아이 석상됐어.
예. 왜요?
아니 진짜 내가 봤을 때 진짜 칙소가 라면 열 개 끓여먹고 장담 일어난 얼굴이에요.
여기 그럼. 아, 괜찮지 않아요? 그래도? 나쁘지 않아요?
아니 머리를 왜 이렇게 잘랐어?
왜요?
누가 잘랐어요?
그 금가연아 형님 옆 옆에 분.
잘 잘랐네, 잘 잘랐네, 잘 잘랐네.
예, 예. 엄청 괜찮죠?
어. 아 맞다 맞다. 야, 야 그 새끼 안 불러?
아, 네.
어. 일단 불러, 먼저 불러 먼저.
형?
아, 저 새끼 봐라.
스타만 하잖아. 피파 버리고 하잖아요.
피파 버리고 스타만 해? 예, 많이 버렸다가 이제 하는데 제대로 하겠습니다 이제.
이 형도 이 형 월드컵 시즌 끝나면 또 접을 수도 있잖아.
근데 죄송한데 진짜 그건 아니고 제가 박제했어요.
<laughs> 아 진짜요?
그건 아니고 죄송한데 당신은 피파 열심히 해도 시청자 안 나오잖아요.
아 저는 그래서 대회 쪽으로 옮겼어요.
개인적으로 옮겼는데 김전민 형님한테 개발리던데?
아니, 아니 그게 아니라 한 번 더 줬어요.
아 정민이 형 잘하잖아요.
또 졌어?
예, 두 판 이전 이 패.
너 진짜 내가 냉정하게 얘기할게. 너 피파에서 실력으로 안 돼 그냥.
오케이.
아 옛날처럼 그냥 이빨 깨고 얘랑 같이 역캠이랑 합방이라도 하던가.
게임 스타일. 아니 형이랑 같이 있으니까 실력이 낮아진다니까 오히려.
뭔 실력이 낮아져. 난 요새 피파도 안 했는데 새끼야.
아 이 형 게임을 못해서 게임을 못해서 그래 형이.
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 뭘 게임 못해서 그래.
아 게임 못하는 거지.
요새 만난 적이 없는데 갑자기 이상한 소리 하고 있어.
아 게임 못해가지고 그냥 옮겼다니까.
아 죽겠네. 아우 씨. 자 일단 먹방 아, 먹방 좀 할게요.
어, 일단 아니 스테 형 목이 엄청 아프셔가지고 지금. 아, 근데 머리 괜찮지 않아 여러분들? 근데 전머리는 하려면 이제 펌을 계속 해줘야 돼 여러분들. 그래가지고 머리를 좀 짜, 잘랐습니다. 예.
그 먹방 뭐 유튜브에 또 올려야 돼? 그럼 처음에 뭐 하는 거 있잖아. 자 이거 뭐 해야 돼?
하긴 하죠. 아, 근데 형이 목 아프잖아요 근데.
어, 응, 할게 할게. 응.
짜!
샤!
자!
오늘 먹방은 뭐죠? <laughs> 제가 이런 식으로 좀.
오리 훈제구이 피자 거기 치킨까지 준비해 했습니다.
예.
와우!
네. 와.
와우!
<laughs> 대박이네요.
우와 맛있겠다.
먹어볼까요?
빨리 먹 빨리 먹을까요?
좋아요. 알겠습니다.
야 아빠가 너 그 얘기 좀. 너 스타 대학 차리라 그랬잖아. 어? 네 스타 대학 차리라 그랬어.
아, 왜냐면 이제 그때 당시에 비제이 분들이 많이 왔어요. 저, 저한테 피파 이제 원한다고. 근데 그 비제이 분들이 스타는 없었어요. 없는 분들 많아가지고 그분들을 섭외하면서 스타대 이제 해가지고 좀 운영을 했는데, 근데 좀 빡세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안 했죠.
어. 아. 음. 맨맘스도 갑자기 나한테 연락 와가지고 빼빼 구자철 씨 사인 줄까 그래가지고 이게 뭔데 이러니까 구자철 형님이 이번에 뭐 그거 하셨더만. 케이비에스 칠 번 봐주십시오 하면서 이렇게 막 돌아다니면서 하셨더만.
아 사인회.
오.
저도 사인 봤어요.
어 그거 하면서 사인 받았는데 나한테 그거 줄까 그래가지고 내가 일단 답장은 안 했는데. 야 근데 역캠을 왜 이렇게 섭외하는 거야?
아니 이게 그 컨텐츠죠, 컨텐츠.
아니 그리고 축구장으로 혼자 가면 되는데 왜 역캠들 자꾸 데려가냐? 나는 그게 존나 궁금해.
혼자 보는 것보다 같이 보는 게 재밌잖아요.
아니 방송이 꺼진 상태인데?
규칙이 있어요. 그 전에 방송해야 돼요.
어, 방송하고.
이 새끼 내가 봤을 때 거의 사심이다 진짜로.
아니 어떻게 이게 사심이요?
어, 이 새끼 사심이야 사심.
방송한다는데.
아, 마빡 비즈니스가 맞아. 왠지 아세요? 저번에 늦었거든요 한번 축구장 가는 거.
응, 응.
그 역캠한테 아이디 비번 주고 야 방송하고 있어 이랬어. 자기 아이디로.
아, 근데 마빡이가 이렇게 역캠들하고 합방하면서 행복해하는 모습 보니까 보기 좋다. 야, 근데 솔직히 이제 내가 뭐 놀리는 게 아니라 감스 떼도 되지 않아 이 정도면?
아 근데 이거는 네, 저는 안 될 것 같아요.
아니 왜냐면 그냥 켜도 많이 보잖아. 이제 떼도 떼도 될 것 같은데. 야, 그러면 갑자기 네 아내가 딱 결혼했어.
그림으로
여보, 나 감스랑 참 좆같아. 아니 오빠 방송 들어, 들어, 들어가려고 하는데 오빠가 뭐 감스트 언제까지 해줄 거야?
결혼 결
떼! 떼! 이러면 아내가 그래 막 존나 싫다고.
아니 결혼을 그 전에 안 해요.
아니 그러니까 그전에 막 존나 싫다고 좆같다고 막.
안 만나죠.
어?
왜, 왜 스팅 왜 싫어요?
근데 너무 미인이야 막 사람들이 봐도 야 오빠
아니 근데 이 미인이라도 그러니까 미인이라고 결혼하는 게 어딨어요? 전 네, 미인이라고 결혼하는 게 어딨어요?
와.
아 근데 저희 세, 세 명이서 먹방한 거 너무 오랜만 아니에요?
그니까 옛, 근데 옛날에 알지? 옛날에 또 환경 마빡 막 그래가지고 나도 너희한테 미안했는데 어 근데 네가 딱 잘 돼서 오니까 형도 기쁘다 솔직히 말하면.
아, 아,
어 옛날에는 막 야 또 또 마빡이냐 또 환경이냐 막 이랬는데
근데 형도 살 빼는 방법은 알잖아요. 근데 모르는 척 하는 것뿐이야 지금은.
나는 진짜 잘 알지.
<laughs> 빼기 싫어가지고.
아 근데 생방하고 하면 아 좀 빡세긴 해 진짜. 그러니까 유지를 못해 나는 솔직히 말하면. 내가 그래서 뚜밥 문제도 있어. 뚜밥이 나, 나, 나한테 계속 지금 이게 잘생겼다 그래서.
그러면 뭐 여자친구분이 잘생겼다 하면 그대로 있는 게 좋지.
아니 이게 나는 나도 나는 이건 줄 알았어. 처음에 이제 나도 딱 사귀고 하면서 이 여자가 나를 진짜 사랑하나 이 생각을 했어. 근데 뚜밥이 그 진짜 그 눈빛으로 오빠 사랑해 하면서 나한테 뽀뽀하는 순간 아 이 여자 진짜 사랑한다. 내가 봤을 때 이
맞아, 그건 맞아. <laughs>
음, 맞죠.
얼굴에 뽀뽀한다. 맞아 진짜 진심이야 내가 봤을 때. 진심 무슨이라고? 어 저 새끼 존나 열받네. 바로 강퇴해야지 이따 나중에.
나중에
저 유튜브에도 일 년 안에 헤어진다 해서 그 저 파이어 에그 거신 분 있거든요. 나 진짜 찾아갈 거야. 어, 거신 분 있어.
파이어 에그. 어.
음 진짜 찾아갈 거야 진짜. 이 새끼 아주 그냥.
아니 이번에 이제 맨유 맨시티 해서 맨유가 한번 좀 또 많이 좀 지지 않을까.
뭐라고요?
아니 아니, 이번 시월 이일에 맨유 맨시티 있잖아요.
야 내기 할래 진짜?
레알
난 이미 근데 주원이 형하고 내기 해놨어.
Haaland, Haaland, selbst die Bayern haben Angst, bald geht ihnen das Ganze.
레알 맨유랑 다른 게 뭔지 아세요? 맨유는 좀 찰져요. 놀리는 게 좀 놀리는 게 좀 찰진데 레알은 그다지 뭐 놀려도 타격이 없는 것 같아.
아 근데 놀, 놀리는 게
레알은 이미 작년에도 챔스 우승했던 팀인데 어 누, 그게 없어요 놀릴 게.
놀리고 그런 걸 떠나서 뭔가 팀 자체가 난 솔직히 말할게 그냥 마크부터가 그냥 그
예. 아,
어, 마크는
왕관이 어
이, 이, 이 마크가 진짜 멋있어요.
진짜 멋있어. 마크가 레전드야.
그냥 그 이 자체가 조싸기야 내가 봤을 때.
벤제마가 진짜 멋있어요. 벤제마가.
왜요? <laughs>
왜요?
벤제마 다른 거 닮지 말라고. 축구만 축구만 좋아해 축구만 알았지?
아이, 아이, 아이 축구 좋아하죠.
축구만 좋아해 축구만.
축구만.
음. 늦바람이 무섭다 이런 말이 있어. 뭔지 알지?
아, 알지, 알지, 알지.
그러니까 네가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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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자 만나고 이러니까 만약에 이래. 그러니까 역행분들이 그런다는 게 아니라 진짜 만약이야. 진짜 만약에 방송 끝났어. 근데 아 오빠 저 진짜 어지러워요. 마빡 오빠, 마빡 오빠 너무 어지러워, 너무 어지러워, 너무 어지러워, 너무 어지러워, 너무 어지러워. 그러면 너 순간적으로 아 왜 그러세요? 이렇게 하고 가야 되는데 오! 오!
아니야 아니야 오늘.
예, 엄마 오늘 늦게 끝날 것 같습니다. 아니 나 이럴까봐 겁나. 그러니까 네가 딱 뿌리칠 줄 알아야 돼. 알았지? 딱 네 그 결단을 믿는다.
아 맞죠 맞죠.
응. 절대 그러면 안 돼, 알았지? 피파 그거 하면 그게 존나 좋다니까. 피파 할 때 여기 뒤에서 차라리 해가지고 와이드 모니터. 어.
아, 그 완전 멀리 다 보이잖아요.
그걸로 아까 생각 중이야.
그 골대까지.
음. 그걸로 하면 상대 골대까지 다 보이잖아.
네, 상대 골대까지 다 보이잖아요.
근데 그 모니터 이렇게 시야가 좋은 사람이 봐야지 형처럼 이렇게 시야 보는 사람 별로 안 좋지 않아요? 어차피 똑같은 만 보니까 <laughs> 여기만 보, 이렇게 보는데 뭐 그 모니터가 소용이 있어요?
여기만 볼 것 같은데. 예, 여기
<laughs> 만약 그렇게 해서 잘했으면 롤도 잘했을걸요? 미니맵도 잘 보고.
생각해보니까 롤도 그때 그 대형 화면으로 하지 않았어요?
어 그래. 어 그거나 그거나 똑같잖아 뭐.
아.
<laughs>
어.
일단 그러면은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, 여러분.
네.
아우.
어, 네.
아, 잘 먹었네.
감사합니다.
안녕히 계세요.